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뚱딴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꽃이 뚱딴지 꽃입니다. 뚱딴지는 꽃과 잎이 감자같이 생기지 않았는데도 감자를 닮은 뿌리가 달려서 흔히들 돼지감자라고 부르기도 하는 식물입니다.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이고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한 이삼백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밭이 가까운 야산이나 언덕 등에서도 볼 수 있고, 이름과는 달리 꽃이 아름다워서 정원이나 길가에도 많이 심는 식물입니다. 원래 뚱딴지는 국어사전에 의하면 완고하고 우둔하며 무뚝뚝한 사람을 놀림조로 이르는 말이기도 하고, 심술난 것처럼 뚱해서 붙임성이 적은 사람이라고도 되어 있는데, 이 또한 뿌리 생김새 때문에 이름이 붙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뚱딴지는 뿌리가 울퉁불퉁하고 뒤죽박죽이어서 사람들이 요리해서 먹기에는 손이 너무 많이 가는지라 잘 먹지 않고, 다만 당뇨에 좋다고 해서 말려서 차로 마시거나 가루내어 분말로 먹는 것이 보통입니다. 사실 이 영상은 유월 초에 찍었는데 이 꽃이 확실히 뚱딴지인가 확신이 들지 않아서 네이버나 국립수목원 사이트 등에 찾아봤는데 꽃과 잎은 영상과 일치하는데 꽃 피는 시기가 구월이라 되어 있어서 확신이 들지 않아 조금 늦게 올립니다. 행여 이름이 잘못되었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. 고맙습니다.